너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후기를 한번 읽어볼게요. 아하, 어허! 이럴 수가! 자, 이거는 가요오빠의 저번 주 만든 브라우니 후기예요. 후기, 후기! 사진도 이쁘게 찍어가지고 올려주셨어요. 좀 건방질 순 있으나 셀리님께 감사함의 후기를 남깁니다. 이런저런 일 때문에 오늘 찾게 돼서 후기를 지금 쓰게 됐습니다. 혹시나 못 찾을까 주말간 조마조마했었는데 찾게 돼서 매우 행복합니다. 헤헤. 매번 이런 귀한 것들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브라우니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포장을 풀자마자 확 퍼지는 초코향에 주변에 있던 순냥이들이 몰려들었지만 끝끝내 가루조차 남기지 않고 사사였습니다. 아메리카노랑 함께 먹으니 더욱 맛있었는데요. 덕분에 하루의 피로가 회복되었습니다. 셀리님께 한 번 더 감사함을 느끼며 앞으로도 잘하는 가요 제부가 될 수 있도록 정진하겠습니다. <laughs> 가요 제부증 후기 감사합니다. 내일은 여러분들 파김치랑 깻잎 만들기예요. <clears throat> 자, 또 다음 후기를 한번 읽어볼게요. 자, 오, 민또다. 우리 방송에 마카롱 민또공주님, 이따가 마카롱 먹어봐야지. 자, 초코 브라우니 후기. 우와, 사진도 이렇게 이쁘게 찍어줬어요. 브라우니가 이렇게 도착했어요. 우와, 우와, 민또야, 이쁘다, 사진. 우와, 이렇게 이쁘게 꾸몄어. 응, 네. 깻잎하고 파김치는 엄마랑 내일 같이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맛있을 거예요. 사다리기 타기에 당첨돼서 받게 된 쿠키 선물. 워낙 브라우니를 좋아해서 꼭 받고 싶었던 너무 예민하고 힘들 때 도착한 브라우니 선물 덕분에 힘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달지 않아서 좋고 겉은 바삭하지만 속은 촉촉한 브라우니 잘 먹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우와, 우리 민또 공주님 후기 감사합니다. 민또 최고! 아이고, 너무 후기를 잘 적어주셔서 신경을 썼어요. 후기도 이쁘게 남겨줬어요. <clears throat> 오, 광놈이가 후기를 올렸어요. 광놈이. 자, 광놈이의 후기.
브라우니 택배 잘 받았습니다. 금요일날 도착했는데 하루 지나서 실물을 확인하네요. 정말 맛있게 먹고 있어요. 먹는 즐거움을 하나 더 선물해준 셀리. 덕분에 요즘 잘 먹고 다니는 기분 잘 먹을게요. 컵도 같이 왔는데 직접 컵을 사본 적이 없어서 그런가 내 컵이 처음 생긴 듯한 감사합니다. 우리 시청자 언니 오빠들 일하느라고 컵도 없고 밥도 안 먹고 우리 강남이 항상 고맙고 최고 최고! 강남이가 있어야 셀방이 빛이 난다. <laughs> 샤방샤방. 우와, 링방은 오늘도 풍선 폭격을 받고 있어요. 와, 실화야 이거? 와, 위에서 오호 소리가 들려가지고 봤는데 막 네 자리씩 막 팡팡 터져. 오, 오. <clears throat> 자, 다음 후기는 천사 언니. 자, 우리 천사 언니의 후기. 우와. 꾸망꾸망 셀! 이건 제가 만든 이번에 난타 공연 후에 그 사진을 넣어서 만든 머그컵이에요. 그래서 와, 천사 언니 이번 사진 대표 잘 찍었다. 직접 만든 컵! 우리 천사 언니 초코 브라우니와 오래오래 함께하자. 머그컵. 자, 어제 택배가 도착했어요. 그래서 택배 상자 뜯고 바로 사진을 찍었어요. 내가 다 먹을까봐요. 아무튼 아프리카 축제 때 열심히 했던 난타 치는 모습 예쁜 사진. 셀링 정성으로 만든 브라우니 쿠키 맛은 최고예요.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네요. 꾸망꾸망! 언제 봐도 이쁜 우리 셀 사랑해. 올해 가장 <clears throat> 받는 기준은 땡인가? 알려줄 겁니다. 땡씨! <laughs> <clears throat> 우리 천사 언니 후기 너무나 너무나 감사합니다. 셀방이 천사. <clears throat> 셀링요. 자, 이건 천사 언니 후기고요. 우와, 한소리 언니 후기. <clears throat> 브라우니 셀리 포토 머그컵 도착! 브라우니 셀리 포토 머그컵 올 한 해도 오래오래 함께하자. 오, 한솔이 언니. 근데 한솔이 언니 요즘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자, 셀리 머그컵 Happy New Year. 오, thank you. 우와, 뭐 한솔이 언니 후기 실화야? 퀄리티 보소. 우와, 우와, 캡처까지. 한솔이 언니 후기가 맞아요? 오, 언니 이거 후기, 오호, 한솔이 언니. <clears throat> 진짜 잘 썼다, 후기. 우와. 오, 한솔이 언니 뭐야? 우와. <clears throat> 브라우니 플러스 셀리 포토 머그컵이 도착했어요. 꼬망꼬망. 한 주의 끝인 금요일인 것만으로도 항상 설레이는 금요일 오전 근무 시간이 지나가고, 머슬맨님도 한 개 뺑갈 꽝꽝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점심때쯤 오는 택배 아저씨의 문자를 받을 때면 일의 능률이 오르게 해주는 것 같아요. 머그컵만 올 줄 알았는데 브라우니까지 와서 왕 감동 100%! 브라우니 사진을 얼른 찍고 브라우니 맛이 너무 궁금해서 한 입을 먹었는데 단 걸 그닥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브라우니는 너무 달지도 않고 부드러운 맛이었어요. 오늘은 허브티랑 먹어봤는데 내일은 아메리카노랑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셀리포토 머그컵 문구도 사진도 첫 번째 머그컵보다 더 이쁜 것 같아요. Thank you 셀리. 와, 맞아. 한솔이 언니 작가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너무 후기가 예뻐서 몇 번 다시 봤어요. 최고. <clears throat> 맞아. 아니 근데 후기 진짜 너무 너무 이쁘게 써줬어요. 우와. 자, 우리 아직이 후기. <clears throat> 자, 늦게 올려서 죄송합니다. 아직이 맨날 죄송해. 어떡해. 오호. 아직이 사과가 일상이에요. <laughs> 지금 일어나서 보니 택배가 기다리고 있었네요. 맛있는 브라우니 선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셀리님 덕분에 브라우니도 처음 먹어보네요. <clears throat> 아직이 아프지 말고 후기 올려줘서 너무 고마워. 와, 이번에 후기 진짜 많다. 완전 감동이다, 진짜 여러분들. 매력적인 꼬마님도 후기를 남겨주셨어. 이건 시청자 추첨으로 당첨되신 분이거든요. 이제 쿡방을 하다 보면은 손 드는 타이밍이 있어요. 그래서 손을 들게 되면은 추첨 7번째 손 드신 분을 추첨해서 드리거든요. 근데 행운의 주인공 분들은 거의 후기를 안 올려주셨는데 꼬마님께서는 이렇게 또 올려주셨네요. 꼬마님.
방학인데 학원 가서 힘들었지만 집에 와서 먹음직한 생긴 셀린 <laughs> 여왕님의 손수 만드신 브라우니가 도착해 있어서 매우 행복했습니다. 역시 손수 만들어서 속은 엄청 부드럽고 초코 맛이 강해서 당이 떨어질 때 먹으면 바로 충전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셀리 여왕님 만세. <laughs> 아이쿠. <laughs> 우리, 네, 훈이님 벌써 가요? 열정인 꼬마님 후기 너무 감사합니다. 어디 가요, 훈이님은?
언니 내 핸드폰 봤어?
못 봤덩?
있잖아!
없덩?
언니 오른쪽에 있잖아!
없덩, 없덩?
이건 뭔데?
오, 훈이님 어디 가?
결혼!
응. 오호. 자, 우리 퓨행의 굿모닝 택배. <clears throat> 우와, 이번 다들 사진 너무 이쁘게 찍었어. 뭐야? 사진 진짜 이쁘다. 오늘은 어쩐 일로 택배 아저씨가 저희 동부터 돌아서 엄청 빨리 왔어요. 눈 뜨자마자 선물로 온 머그컵에 개주 사다리 타세요. <laughs> 여친 전화? 아이고, 여친 별로 전화 안 받고 싶다. 정신을 맑게 해준다는 티백을 넣고 브라우니를 같이 먹었어요. 초코 맛이 엄청 진하고 속은 겁나 촉촉해요. 존맛. 당 떨어질 때 먹으면 좋겠다 싶어 남은 건 냉장고에 두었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근데 저거 한 번에 다 못 먹어요. 저도 한 번에 먹으려고 했는데 반 먹으면 너무 달아. <laughs> 나눠 먹어야 돼요. 한 번에 다 먹기가 좀 힘들어. 어허, 나가볼게요, 나. 나간다는 인사는 1등분들만 해주시고요. 지금은 후기 있는 타임이에요, 여러분들. 서로 막 나가볼게요, 잘 가세요 이러면 방송 분위기가 망가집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서로 잘 가세요. 그런 거는 하지 말고 안녕하세요, hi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뷰앵이 후기 넘나 감사합니다. 네, 늘보님 앞으로는 그러지 마세요. 네, 늘보님 후기는 그냥 패스할게요. <laughs> 별로 읽고 싶지가 않아요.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반따리 오빠 저번에 후기 올려주셨던 건데 저희 방송에 제일 금손이셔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후기를 정성스럽게 막 올려주셔요. 이렇게.
근데 저번 주에는 기준에 미치지 못해서 선물을 드릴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짱이죠? 이렇게 해주셔요. 방송국 즐겨찾기 하신 다음에 방송국 가시면요. 애청자분들 공개 위주로 되게 많은 게시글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가셔서 한 번씩 심심할 때 보셔도 재밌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방송 즐겨찾기 한 번씩만 해주세요. 공지사항만 즐겨찾기 아니신 분들도 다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공지사항 아닌 글들은 다 애청자 공개예요. 그러니까 꼭 즐겨찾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우리 살빠기 언니 오빠들의 후기를 읽어보았습니다. 반대 오빠 후기 볼까? 맞아.
수고했어요. 정말 고생했어요. 그땐 나의 자랑이죠.